아, 이거 진짜 먹고 싶어 했잖아. 땡초마리. 여기 땡초마리 찐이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수마리.
맛있다.
진짜 찐 요요탕이거든요. 한국에서 훠궈 먹을 때 손에 일 정도? 그 정도 주는 느낌인데 진짜 찐으로 하나가 통째로 다 들어간 날치알이 있어서 먹을 때 톡톡 터지는 느낌이 있거든요. 또 이게 두부잖아. 국수를 머금고 있어. 탕이 너무 좋아서 소스 찍어 먹기 아까운 탕이 보이죠?
진짜 맛있다.
음, 음, 맛있다. 사장님이 자기네 고기가 그렇게 좋다고 도전해보겠습니다. 삼 초면 돼, 삼 초면. 음, 자신 있을 만하다. 팔천 원. 여기 가성비 째 마라 소고기. 근데 살짝 사렸다. 왜냐면 중국에서는 가루 범벅이에요. 고기가 안 보일 정도. 범벅. 음, 음. 맵기보다는 진짜 맛이에요. 고기가 둘 다 부드러워서 한 입에 다 먹어도 돼요.
진짜 고기가
제가 여러 번 강조했죠. 훠궈 먹을 땐 쌈매탕. 훠궈집에 곰치가 있어요. 좀 오래 삶았다. 일에서 이 분 정도 삶아야 되는데 그러면 꾸덕꾸덕.